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쌤소나이트레드 SEMLIN 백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수납력을 갖춘 백팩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쌤소나이트 카리사 이보 슬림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십팔만 이천사백칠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완벽한 백팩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쌤소나이트 제논 백팩 지금 구매하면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만날 수 있어요. 넉넉한 수납력과 튼튼한 내구성은 기본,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완벽한 백팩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쌤소나이트 레드 하퍼 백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남성 여러분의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쌤소나이트 제논 백팩 지금 구매 찬스. 남성 제논 삼, 제논 사 백팩을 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가치있게 만